자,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이죠? 자, 이번에는요, 뭐 할 거냐면 카드 순위 할 거예요. 네. 이제 요즘 사람들이 카드 순위도 많이 올리고 해서 그냥 카드 순위 하나 하려고 합니다. 네, 일단은 어 이번 카드 순위는요, 어, 굉장히 좀 퀄리티 높은 카드들만 선택해왔습니다. 자, 일단 top 오고요. 오 위는 바로 팬텀입니다. 팬텀 특징은 이제 여기 P H O N T O M 요거를 뒤집어서 봐도 P H O N T O M, 앞에서 봐도 P H O N T O M입니다. 퀄리티 재질도 좋은 카드를 볼 수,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좋습니다. 저 팬텀들을 좋아해요. 개인적으로. 개인적으로 팬텀들을 좋아하는데요. 그래도 참 팬텀 덱을 물론, 물론 영상에서는 잘 안 쓰지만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굉장히 많이 써요. 어, 그 다음에 삼천 덱 한정이기 때문에 순위권에 들어갔고, 또 만 원이라는 싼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순위권에 들어갔습니다. 네, 참. 그 다음에 마지막에, 마지막에 육, 칠 위까지 할 겁니다. 걱정 마세요. 오 위는 팬텀입니다. 팬텀이라는 덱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. 팬텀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사 위는 바로 런 스탠다드입니다. 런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잠시만요. 어, 되게 좀 많아서 요런, 요런 박스에 오는데요. 요런 박스에 <clears throat> 이런 박스에 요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옵니다. 그래서 이걸 열어서 오, 이게 런덱이구나. 근데 이거 딱 닫고 이제 또 뭔지 카드 상태를 보는 거죠. 그래서 카드 상태를 볼 겁니다. 근데 특별하게 케이스가 녹덱처럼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좋죠? 네, 굉장히 특별합니다. 네, 자, 이런 식으로 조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에이스 스페이드 한번 볼까요? 이거 에이스 클럽이고 에이스 스페이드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굉장히 딱딱해요. 네, 보드워크처럼 딱딱한데 보드워크보다 더 딱딱해요. 어, 이래 이래 이래. 퀄리티 질도 굉장히 좋고요.
네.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쵸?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어, 요즘 플러리시, 아, 요즘 카드를 잘 안 만져가지고 연습이, 연습이 좀 필요해요. 어, 나 진짜 왜 이러냐. 이거는 최소 다섯 번 이하, 이상 성공하는데. 어쨌든, 어, 요즘은 잘 또 마술 안 하죠? 그래가지고, 아, 마술 안 하는 건 아닌데, 어, <clears throat> 마술을 잘 안 하죠? 네, 제가 또 요즘, 요즘 큐브가 좀 재밌어져가지고 큐브도 좀 하는데, 큐브 가격을 올렸죠? 네, 한 개 올렸, 한 개 올렸습니다. 금방 야구공을 밟아서 <laughs> 넘어질 뻔했습니다. 일단은 오 위고요. 아니, 사 위고요. 오 위, 사 위. 그 다음에 대망 삼 위는 대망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완벽한 순위권에 들어가죠. 삼 위 바로 오리진 퍼스트 에디션인데 이거 예전에 일 위로 됐었죠. 예전에 일 위로 됐었는데 보시면은 어, 원래는 이걸 이, 이 위로 넣으려 했는데 너무 똑딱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 퀄리티 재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어, 연습을 좀 해야 돼요. 그렇지, 잠시만. 어, 헛, 그렇지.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또 좋은 점이, 또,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, 굉장히 이거는 버투소급으로 그, 굉장히 물렁물렁하고요. 근데 제가 똑딱이 돼가지고 이게, 어, 아, 똑딱이 돼가지고 지금 빼는 같은 것도 잘 안 됩니다. 네, 그건 양해해 주시고요. 똑딱이 때문에 원래 그렇잖아요. 어, 어, 너무 티나. 똑딱이 돼가지고 요즘, 어, 굉장히 이상한 것들만 만들고 있어요. 네. 이 오리진 같은 경우는요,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근데 퀄리티도 좋지만 안 좋은 점이 이제 비싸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게 삼 위였고요. 제 이 위는 바로, 아, 여러분, 어, 정말, 어, 고수들이 많이 쓰고요. 고수들이 많이 쓰고 있는 카드고, 정말 유명한 카드인, 그리고 요즘 또 굉장히 인기가 많은 보드워크 덱입니다.
왜 이래. 보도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딱딱하죠. 굉장히 딱딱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. 독덱 거의 안 되고요. 제가 이거 오늘도 한 몇 시간 만졌어요. 근데 아직 멀쩡합니다. 아, 이 보도크라는 덱이 이거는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라이더백 네 개 살 거 차라리 이거 한 개 사세요. 만 이천 원이죠? 차라리 진짜 이거 한 개 사세요. 이게 훨씬 이득이에요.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. 금방 샷을 한 것 같은데요. 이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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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이득이고요. 이거 안... 어, 잠시만요. 자, 이거는 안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진심으로. 꼭 사세요. 그 다음에 카드도 굉장히 얇습니다. 얇아가지고 또 제가 오늘 어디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카드, 지금 저 카드 느낌 컨트롤이 어, 좀 안 좋은데 그래도 낫습니다. 그래도 보도크 만지니까 그래도 카드 느낌이 좀 사네요. 어, 보도크 이 위고요. 자, 이 대망의 일 위죠. 이거는 굉장히 싸고도 굉장히 퀄리티 좋은 덱입니다. 바로 일반 라이더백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라이더 티타늄 버전 라이더백입니다. 꼭 티타, 라이, 티타늄 버전이 많잖아요. 근데 티타늄 버전 라이더백이 아니라도 어, 이런 그 탈리오 같은 티타늄 버전은 다 좋아요. 어쨌든 어, 너무 미끄러워요. 칠천 원인데요. 칠천 원인데 이, 이 퀄리티를 칠천 원에 느낄 수가 없어요. 만돌린보다 더 좋습니다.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만돌린보다 더 좋아요. 이제는 만약에 어, 그, 어, 누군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예전에 만돌린 덱을 리뷰한 분이 한 명 있어요. 그게 누구냐면, 아니 그거는 누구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만돌린 덱을 리뷰한 분이 피에이치님한테 물어봤거든요. 근데 이 만돌린이 라이더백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다 했는데 그 말 그대로 했잖아요. 자, 그러면 어, 영상이 끊겼네요. 자, 어쨌든 일 위는 바로 이 티타늄이라고 했죠. 왜냐하면은 이제 왕족을 보면 굉장히 좋은 걸 볼 수, 굉장히 멋지죠. 자, 이런 식으로 티타늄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조건은 똑같고요. 에이스 스페이드도 다를 것 없습니다. 일반 라이더백이랑. 아, 다를 거는 있지만 그래도 거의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카드 리뷰는 팬이 한번 할게요. 카드 리뷰는 이 정도고요. 굉장히 조, 좋은 퀄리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잠시만요. 여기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볼록 튀어나와 있는 엠보싱 처리. 그래서 일 위. 이 위. 그 다음에 육, 칠 위는 그냥 좀 패닝만 할게요. 근데 이거는 좀 떡, 떡이 많이 돼가지고 녹덱은 육이고요. 녹덱은 육이고 그냥 미뤘습니다. 정말 이상하죠? 네. 녹덱은 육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처음 쓰면 정말 잘 되는데 제가 이거 하루, 하루에만 두 시간 써요. 진짜 맨날 써요. 오늘은 안 썼는데 맨날 써요. 어, 그 다음에는 이제, 어, 만돌린데, 만돌린데, 패닝 한 번만 할게요. 네, 이렇습니다. 좋죠? 이게 육입니다. 아니, 이게 칠입니다. 어쨌든 카드 순이었고요. 자, 다음에 봐요. 자, 바이. 바이가 아니라, 자, 존댓말을 써야죠. 자, 이장 녹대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